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유난히 길었던 무더위도 오는 계절을 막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뚜렷했던 사계절도 요즘은 그 경계가 허물어지는 느낌이지만 좀 늦더라도 또 짧더라도 가을은 오고 겨울도 이어지겠죠? 요즘처럼 가는 계절에서 오는 계절로 건너가는 길목에는 우리 몸도 그에 맞게 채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환절기 일교차는 아침 저녁으로 크게는 십오 도 이상 차이가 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력은 약해지기 쉬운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코로나와 독감까지 조심해야 하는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매달 둘째 주 목요일에 찾아오는 박규리 원장의 우리 동네 한의원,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해 궁금하신 분, 그 외 한의학으로 보는 건강관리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님과 함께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원장님, 올 여름 정말 유난히 덥고 이 더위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 건강에 무리가 온다고 봐야 되겠죠?
네, 여름에 더운 날씨뿐만 아니라 이 오래 지속되는 그 열대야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충분히 지치게 만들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도 더위가 길어지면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더위를 굉장히 많이 안 타는 편이기도 한데 이번 더위는 너무 길고 힘들었거든요.
네. 음흠.
그래서 에어컨을 발명하신 분이 정말 노벨 평화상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였어요.
네. 맞아요. 엄청 더웠는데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있는 만큼 환절기를 네 번 겪어야 하는데요.
이 네 번의 환절기 중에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할 시기가 따로 있나요?
네, 적응하기 힘든 환절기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 그리고 지금처럼 무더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 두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
네.
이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때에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따뜻한 공기는 사람한테 포근함을 느끼게 해줘요.
음.
그런데 지금 더운 여름철에서 가을철로 넘어가는 서늘한 공기는 몸을 위축되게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이 시기가 오히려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데 왜 환절기에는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하나요?
지금처럼 낮에는 굉장히 무덥고 저녁이 되면 조금 서늘해지잖아요.
네.
이렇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우리 몸이 이 온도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음.
적응을 하느라 기본적으로 가진 에너지가 쓰이기 때문에 나는 일상적으로 생활을 하더라도 좀 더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지금이 딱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인데요. 그런데 해마다 겪는 환절기지만 올해는 또 더위가 유난히 심하고 길어서 우리 몸이 더 지쳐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실제로 영향을 미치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동의보감에도 여름을 잘 견뎌내야만 가을, 겨울에 병이 오지 않는다라고 했거든요.
음.
네, 여름철 날씨가 너무 더운데 낮에는 덥고 밤에는 좀 서늘하고 우리 몸이 일기가 변화하면서 이 서늘한 공기에는 반응을 해요. 그런데 아직까지 너무 덥기 때문에 에어컨 바람을, 에어컨을 켜놓으면 또 서늘한 공기가 있으니까 춥고, 또 에어컨을 끄면은 또 덥고, 이런 공기 변화들이 좀 더 몸의 저항력을 떨어뜨려서 요즘 감기 걸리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이런 감기를 비롯해서 또 계절마다 유행하는 질병들이 있을 텐데요. 요즘 같은 시기에 어떤 것들이 유행하나요?
보통 알레르기성 비염 가장 대표적인 것 같아요.
네.
아침에 일어나면 찬 공기 때문에 콧물 재채기가 많고, 그다음에 알레르기 질환 중에 또 건조한 날씨가 계속 시작이 되면서 피부 가려움증, 피부 아토피 등의 피부 질환, 그리고 천식도 심해지는 경우가 있고요.
음. 음흠. 어.
어, 이유 없이 음식을 특별히 탈나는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설사가 나는 장염도 생겨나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결막염도 생겨나기가 쉽습니다.
음흠. 네. 정말 각종 질병들이 유행하는 시기인데요. 그리고 올여름 코로나십구가 정말 유행했어요. 한 차례 유행을 했는데 뭐 이제 뭐 토착화된 감염병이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안심하거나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건 아니죠?
네. 네, 토, 코로나도 감기 바이러스의 일종이기는 한데 감기 증상은 우리가 일주일 앓고 지나가면 정상으로 회복되기가 쉬운 반면 코로나는 열성 감기가 오래 지속되는 증상, 질환이기 때문에 좀 회복이 더디기도 하고 좀 오래 심한 열감기를 앓았다면 후유증이 남기도 하기 때문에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음흠. 네. 음, 그렇군요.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에 걸린 사람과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감염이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이 차이가 있나요?
네, 우리가 감기에 걸린 사람과 함께 식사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감기에 옮고 어떤 사람은 감기에 걸리지 않잖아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도 감기 바이러스의 일종이기 때문에 내 몸에서 저항력이 있다면, 이 바이러스와 싸워서 이긴다면 감기에 걸리지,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또 내 몸의 저항력이 약해서 감기 바이러스와 싸워서 지게 되면 코로나에 걸리게 되는 거죠.
음. 아하, 그런 차이로 걸리는 사람이 있고 안 걸리는 사람이 있는 거군요. 그리고 환절기에 코로나십구만큼 많은 게 독감, 감기인데요. 한겨울보다 환절기에 감기 환자가 많은 이유가 있나요?
네, 우리가 한, 한겨울에는 날씨가 춥다라고 인식을 하잖아요. 그래서 옷을 꽁꽁 껴입게 됩니다.
네.
외투도 더 챙겨 입고요.
음.
그런데 이런 환절기는 지금은 유독 날, 공기가 더 뜨겁잖아요. 그러면은 옷을 챙겨 입지 않고 더운 날씨 그대로 옷을 입고 나가실 거예요.
네.
그런데 저녁 시간까지 있다 보면 바람이 좀 선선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옷을 챙겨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찬 공기에 민감하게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서 몸이 이제 좀 약해지는 틈이 생겨요.
아.
요때 바이러스가 침입을 한다면 좀 감기에 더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되죠.
음흠. 그렇군요. 그럼 결국 이 모든 게 다 면역력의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면역력이 정답입니다.
음. 아하, 그러면 질병까지는 아니어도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 몇 가지 소개를 해주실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내가 일상적으로 생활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피곤해요.
네.
이상하게 지치고 나른하고 일하기가 싫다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이것이 환절기에 면역력이 좀 저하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음.
위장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소화장애나 아까 말씀드렸던 설사나 변비 등의 과민성 대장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날씨가 이제 더운 날씨가 계속되기도 하고 가을이 되면 공기 중에 습도가 낮아지면서 건조해지고 내 피부의 피부나 호흡기 점막도 건조해지면서 피부 가려움증이나 호흡기 약화 증상들이 기침을 한다든지 아니면 재채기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좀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음흠. 그러면 이런 증상들을 잘 관리해주지 않으면 이게 뭐 어떤 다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겠네요.
네, 보통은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자연적으로 회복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계속 일을 하면서 내 휴식이 밀리고 어떤 스트레스나 과로 등이 가중이 된다 그러면 휴식을 취하기가 어려워져요.
음. 네.
그렇게 되면 이 증상들이 만성화되고 만성화되었다면 또 질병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님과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님과 함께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엄마가 육십 대이신데 지난 사월에 처음으로 코로나에 걸리셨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아침이면 머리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두통은 편두통일 때도 있고 전체 머리가 지끈거릴 때도 있다고 하셔요. 약을 드시면 가라앉지만 먹지 않고 넘어가면 괜찮다가도 저녁이면 또 지끈거리신다고 하는데 이걸 코로나십구 후유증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뇌종양이라던가 질병을 의심해 봐야 할까요? 이런 적이 없었어서 너무 걱정됩니다. 두통의 강도는 평소 머리 아픈 정도라고 하시는데 아플 때마다 약을 드시면 너무 자주 복용하는 셈이어서 그것도 걱정됩니다.
네, 두통이 오래 가면 항상 우리가 뇌 질환을 의심하기가 쉬운데요.
네.
두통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원인은 근육의 긴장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정도의 증상이라면 굳이 뇌의 종양이나 뇌 질환을 의심할 필요는 없어 보이시는데요.
네.
코로나 이후에 두통이 생겼다고 하면 코로나가 지나가면서 염증이 잔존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염증 때문에 열이 발생을 하고 열은 상부 머리 쪽으로 올라가기가 쉽기 때문에 두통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음흠.
그래서 이 열을 식혀주는 치료가 필요하시고요.
아. 네.
그리고 링거를 맞으시거나 물을 충분히 드셔서 내 몸에 있는 수액을 늘려주시면 열을 잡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음흠.
그렇게 신경을 써서 어, 조리를 해보시고 또 목 어깨 근육의 긴장이 두통이 반복되는 원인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목 어깨 쪽 긴장되어 있지 않은지 신경 써서 스트레칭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실 거예요.
네, 이렇게 근육의 긴장으로 인한 두통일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중순쯤 코로나십구에 걸린 이후로 후각을 잃었습니다. 민트 초코를 먹어도 냄새가 안 나고 술 냄새도 안 나고 카레를 먹어도 카레에서 스프 맛이 납니다. 어제는 민트 초코에서 크림 파스타 맛이 났어요. 가끔씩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날이 있지만 못 맡는 날이 대부분입니다. 담배 냄새도 안 나고요. 병원에서는 곧 후각이 돌아올 거라고 했는데 거의 일 년 반 넘게 안 나니까 인생이 우울해집니다. 제 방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지도 모르고요. 향수 냄새도 안 나요. 저 어떡하죠?
어, 후각이 소실이 되는 증상은 우리 생명활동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사실 크게 염려를 하지는 않는 증상이기는 해요.
네.
그런데 냄새를 못 맡으면 미각도 같이 떨어지고 정말 이 분이 말씀하신 대로 인생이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어허. 네.
그리고 일 년 넘게 후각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라면 이게 빠르게 돌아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기도 해요.
음흠.
하지만 후각신경은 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소성이라는 게 있어서 감각 훈련으로 회복을 시켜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복합적인 어떤 냄새를 계속 맡았을 때 내가 이 냄새를 잘 구별해내지 못하는 상태잖아요.
네.
그렇다면 단, 단일 냄새, 레몬이라든지 아니면 페퍼민트, 오렌지 등의 강한 냄새 향이 있는 단일 냄새를 한 다섯 개 정도 준비를 해두시고 매일매일 우리가 운동을 해서 근력을 키워내듯이 후각신경을 통해서 매일매일 냄새를 맡고 인지를 하고 냄새를 맡고 인지를 하고 이거를 반복하셔가지고 후각 그 신경을 다시 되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음흠. 음흠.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일 년 반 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후각신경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시기 때문에 그 기간이 내가 뭐 하루 이틀이나 며칠 이내에 이런 훈련을 한다고 해서 회복이 바로 되지는 않으실지라도 석 달 이상 꾸준히 해주시게 되면은 이 후각신경도 다시 살아나니까는요.
네. 음흠.
열심히, 어, 후각 근력을 키워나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석 달 이상 단일 냄새로 감각 훈련을 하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질문 이어갈 텐데요. 원장님, 요즘 또 코로나십구 유행이었는데 후유증 환자가 병원에 많이 찾아오나요?
네, 감기는 사실 지나가고 나면 끝나는데 코로나는 후유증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아, 어떤 후유증을 호소하나요?
보통은 이제 피로감을 지속적으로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그다음에 열감, 미열이 남아있는 경우를 호소하는 사람이 많아요.
음.
그리고 미각과 후각을 소실한 경우도 있고요.
아, 다양한 후유증을 앓고 찾아오는데 왜 이런 후유증이 나타나는 건가요?
코로나는 기본적으로 열성 감기이기 때문에 고열로 인한 우리 몸의 단백질 성분이 좀 소모가 됩니다.
네.
진액이 소모가 되고 단백 성분이라고 하면 어, 항체 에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그 세포들이 좀 많이 소모가 되면서 면역 염증 물질을 잡아먹는 기능이 좀 떨어져요. 그러면 이 만성적으로 염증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고 그 염증 때문에 신경 장애가 생기고 미각이나 후각이 소실이 되기도 하고 피로감이 지속되는 등 그 기능의 저하가 유지가 되는 거죠.
아. 네. 음흠. 음. 그러면 이렇게 기능들이 저하되면 이런 게 다 회복이 가능한 건가요?
네, 회복은 가능합니다.
어.
그런데 적절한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게 필요한데요. 정상적으로 휴식과 어느 정도의 조리를 통해서 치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염증이 계속 지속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부족한 면역력은 채워주는 치료와 함께 그 만성 염증을 잡아줄 수 있는 그 사법, 보사를 함께하는 치료가 필요하고요.
아하. 네. 음.
그런 경우에서는 양방에서 양약을 먹을 때는 염증을 잡는 능력은 탁월하지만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게 좀 어려워요.
음흠. 네. 음.
그래서 한의원에서는 이런 한약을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면역력을 채워주면서 염증을 잡을 수 있는 약 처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흠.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요즘 환경적인 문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감기에 한 번 걸리면 기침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환절기니까 감기 환자도 더 늘어날 텐데 기침이 심할 때 기침 완화시켜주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기관지의 점막이 건조해지면 기침이 많이 나거든요.
네.
그러면 건조한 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음.
그리고 기침이 온도 변화가 많아지면 기침이 더 기관지 평활근이 자극이 되면서 기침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래저래 뭐 환절기에 면역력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런 환절기에 면역력 관리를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네, 기본적인 것은 항상 동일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앞서 말씀드렸던 충분한 수분 섭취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수면 시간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스트레스나 과로가 가장 큰 면역력 저하 요인이 되고 있는데 환절기에는 평소에 생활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적게 움직이시고 더 많이 쉬시는 것이 이 환절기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시고요.
네. 어. 음흠.
그리고 건강한 식단으로 식사 잘 챙겨 드시는 것도 기본 중에 기본이 됩니다.
네. 사실 매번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걸 지키지 않아서 또 그 면역력이 확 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요. 수면 시간 같은 경우는 몇 시간 자는 게 충분하다고 보시나요?
보통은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면 성인 기준으로 충분한 수면 시간이라고 하는데 요즘 학교에서는, 학교에서는 일곱 시간으로는 부족하다.
네.
그래도 여덟 시간은 최소 잠을 자야 충분한 그 회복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아하, 그렇군요. 충분하게 일곱 시간 이상 여덟 시간, 아홉 시간을 권해주셨고요. 혹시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내 몸이 많이 지치고 지금 약해지고 있다 느끼는 분들에게 좋은 한약 추천해 주신다면요?
어, 한약은 보통 쌓고 쌓이고 쌓여서 어떤 그 효과를 나타난다고 보시잖아요.
네.
보약의 경우가 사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지금 급격히 체력이 떨어져 있다라고 하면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링거를 맞으시거나 수액을 늘려내시거나 비타민 C를 과용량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는데요.
네.
그래도 내가 근본적인 체력부터 기운을 쌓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 기혈을 보해주는 한약 처방 중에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이 십전대보탕이실 거예요.
네.
그렇지만 이 십전대보탕이 누구에게나 잘 맞으시는 거는 아니라서 체질마다 각각 약한 장기가 따로 있으니까 내가 한약으로 체력 보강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서 전문가의 처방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음흠, 그렇군요. 십전대보탕 이거 많이 권하시는 편인가요? 환자분들께?
일반적으로 환자분들께는 잘 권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환자분들은 어딘가가 부족하고 아파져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증상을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약은 아니거든요.
음흠. 아, 그렇군요.
그렇지만 내가 일상적으로 저, 쉽게 접하기 쉽고 그다음에 이름을 익히 들어보셔서 잘 아시는 처방일 것 같아서 기혈을 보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네. 음흠, 그렇군요. 또 환절기 건강 음식 얘기할 때 제철 식재료 빠지지 않죠. 요즘 같은 환절기에 먹으면 좋은 식재료 몇 가지 소개해 주실까요?
환절 제철 음식은 다 도움이 되시는데요. 그중에 요즘에 이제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네.
어, 제철 과일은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해서 어, 체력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추수가 지금 곧 이루어질 텐데 이 곡물은 비위의 기능을 올려주는 효과를 합니다.
네.
그래서 밥이 보약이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겨울이 다가오면서 어, 우리가 좀 오슬오슬 추운 느낌을 받기가 쉬운데 그런 분들은 양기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그런 보양 작용을 위해서는 어, 소고기나 돼지고기, 닭고기 등의 고기, 단백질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하, 그렇군요. 곡물도 잘 챙겨 먹고 소고기, 닭고기 등 고기류 잘 챙겨 드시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앞서서 수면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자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면역력과 수면의 상관관계 이런 게 있을까요?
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잠은 공짜로 면역력 증진을 시킬 수 있는 약입니다.
와.
네.
아.
많이 자면 잘수록 돈도 들지 않고 몸도 편안해지고 면역력도 증가시킬 수가 있겠죠.
네. 음.
잠자는 시간 동안에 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좀, 어, 능력이 항진되기도 하고 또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사이토카인 분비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네.
그래서 수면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는 것도 중요하고 수면의 골든타임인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잠들어 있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음흠. 아, 그렇군요. 이 잠들어 있는 시간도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짚어주셨고요. 저희가 벌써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 지금 딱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에 건강관리 이렇게 해라, 이런 거 조심해라 하는 당부 말씀 해주실까요?
네, 벌써 이제 다음 주에 명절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명절이 긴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어, 보통 사람들에게는 스트레스와 과로를 먼저 떠올리기가 쉬운데, 네, 이 연휴 기간인 만큼 충분히 몸도 마음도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나 자신을 챙길 때에 항상 내 몸을 챙기는 거를 미루기가 쉬운데, 나, 내 옆에 가장 소중한 사람을 챙기듯이 내 몸을 먼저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건강관리 잘 해야 하는 이 시기 충분히 수분 섭취하시고 충분히 잠자고 과로와 스트레스로서 어, 많이 받지 않게끔 몸 관리 잘 해주셔야 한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한 식단 잘 챙겨주시길 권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지리산 쌍계한의원 박규리 원장님과 함께 환절기 건강관리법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곡으로 박지윤의 하늘색 꿈 띄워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침 햇살에 놀란 아이 눈을 보아요. 파란 가을 하늘이 내 눈 속에 있어요. 저러운 듯 노는 아이들의 눈에서 거짓을 새긴 눈물은 아마 흐르지 않을 거야. 세상사에 시달려가며 자꾸 흐려지는 내 눈을 보며 이미 지나버린 나의 어린 시절 꿈이 생각나.
작고 깨끗하던 나의 꿈이 생각나. 그때가 생각나.
난 어른이 되어도
시간이 아무리 흘러간다 해도 어.
하늘빛 고운 눈망울
Oh, 나의 가벼운 눈빛으로
간직하리라던 나의 꿈,
잃고 싶지는 않은 나의 어린 시절.
어린 꿈이 생각나네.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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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뭐든지 될 수 있었고 난 뭐든지 할 수 있었던 작은 마음의 순수함에 빠져 다해 어, 내 모든 게 다해 말 같기만 했던 때가 있었어. 아픔에 시달려도 이겨내고 싶었어. 난 하늘까지 오르려고 매달리고만 싶었어. Singing one time baby uh.
세상사에 시달려가며 자꾸 흐려지는 내 눈을 보며 이미 지나버린 나의 어린 시절 꿈이 생각나.
작고 깨끗하던 나의 꿈이 생각나. 그때가 생각나 uh, uh.
난 어른이 되어도
시간이 아무리 흘러간다 해도 어.
하늘빛 고운 눈망울.
Oh, 나의 가벼운.